이곳저곳에 일을 벌이지만 실증도 잘 내고 <laughs> 포기도 빨라 남 좋은 일만 해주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23년 계묘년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운이고 주변의 일로 힘들어지고 사방이 막혀 사면초가인 시기입니다. 그래도 하반기로 갈수록 막혔던 운이 풀리니 주식이나 투자는 금물이지만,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수월당 수연보살입니다. 63년생 61세 계묘생 토끼띠 운세입니다. 61세 계묘생 토끼띠는 성품은 유순하나 급할 땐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도 좋고 언변이 좋아 사람들을 다 내 편으로 만들기 좋아하고 사람에 대한 욕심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깔끔하고 매너 좋은 신사분들이 많고요. 여성분들은 애교 많고 꼼꼼하고 부지런하세요. 눈이 높아 무리하게 일을 벌리는 경향도 있고 호기심도 많고 다재다능하여 이곳저곳에 일을 벌이지만 실증도 잘 내고 <laughs> 포기도 빨라 남 좋은 일만 해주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23년은 명퇴나 퇴직의 시기가 되면서 인생의 후반기가 시작되었는데요. 앞날의 준비, 노후 대비를 단단히 해야 될 시기입니다. 토끼와 토끼가 만나면 형살이 일어난다고 했는데요. 돈 냄새를 맡고 사기꾼이 붙으니 사기수, 간재수, 구설수, 풍파가 따르니 조심하시고요. 주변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하니 심신이 고달프고 마음이 되게 어지럽다 합니다. 23년 계묘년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운이고 주변의 일로 힘들어지고 사방이 막혀 사면초가인 시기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일이나 변화를 주는 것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23년도는 건강에 적신호도 오는 시기입니다. 생일밥 드시지 마시고 초상집 절대 금물이며 야간 운전으로 인한 사고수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반기로 갈수록 막혔던 운이 풀리니 주식이나 투자는 금물이지만 땅의 기운을 받아 집이나 건물을 가질 수 있는 운은 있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도 찍혀받고 가진 것도 줄 것도 없으니 지금부터라도 나 자신을 위해서 사세요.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건 사랑하는 남편도 부인도 자식도 손자도 아닌 바로 61세 토끼띠 나입니다. 감사합니다.